예, 감사합니다. 이리 오시죠. 순철 씨 이리 와요.
왜 가시려고? 나발 소리 듣고 가시죠.
선배님 오늘이 무슨 날이냐면 한국 이벤트 개발원 만든 지 34년 되는 날이에요. 그래서 오늘 7월 4일 날 그냥 가기 서운해서 귀한 분들을 모셨습니다. 박수! 홍순철.
이벤트 학교에 제가 한 30여 년 넘었습니다. 제가 그때 뭐 일긴지 하여튼 자원이 그러고 제가 오늘 왜 이래 늦었냐면은 제가 오늘 그 직장을 하나 구했어요.
오호, 축하해.
제 이제 이빨을 5분 만에 임플란트를 두 개를 하는 걸 보고 제가 이제 자진해가지고 홍보대사가 돼가지고 2만 몇천 명을 했는데 치과 가면 뭐 하루 뭐 몇 달 왔다 갔다 하잖아요. 하루 만에 이건 20개도 끼워넣을 수 있는 그런 데를 오늘 <laughs> 내가 지금 명함을 받아가지고 오늘 늦었습니다. 데니보이 한번 가겠습니다.
데니보이.
아, 홍순철! 그 아주 그 인재세요.
모자를 써야 봄이 납니다.
그때 당시 그 선릉한의원 원장 할 때 공진단이라는 걸 만들어 돈을 떼돈을 벌었어요. <laughs> 그리고 서울시시에서 위원장을 3번이나 하고, 그래서 이제 나발을 계속 불어서 기네스에 올라가신 분이고, 이제 마지막으로 새로운 인생을 하려고 이제 요즘에 돈벌이에 나서는데 크게 성공하길 바랍니다.
저 나발, 방금 이제 우리 조 교수께서 나발을 했는데 불다 보니까 나발 분다 그랬어요. 그래 나발하고 나팔하고 틀립니다. 나발은 나라의 발전을 위해서 불고, 나팔은 나라를 팔아먹는 돈이 있더라고요. 나라를 팔아먹는 돈이 불더라고요. 자, 제가 6월 7일 날 우리나라의 이 딴따로, 제가 솔직히 딴따로 치고 제일 출세했던 사람입니다. 딴따로 물장사하고 딴따로 했던 사람이 서울시의원 된 사람이 저 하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제가 6월 7일 날 우리나라의 연주분과 위원장이 됐어요. 130만 명 중에 연주분과가 10만 명이랍니다. 제가 이제 여기 6월 7일 날 받아서 앞으로 영원한 딴따로가 되려는 거예요. 자, 봄날은 우리나라의 최고 노래가 봄날은 간답니다. 그런데 오늘은 봄날은 확실히 온다고 하겠습니다.
아, 봄날 온다. 네, 대단합니다.
자, 마지막으로 우리나라가 이 노래 때문에 이렇게 잘 산답니다. 성경, 불경, 사서경, 호랑경을 합쳐서 이 노래를 했대요. 그래서 오늘 이 모임의 발전을 위해서 박수 준비하고 노래도 준비하세요.
<laughs> 박수 준비.
박수 준비, 노래 준비. 예, 크게 하세요.
아무래도 여러분.